할렐루야! 주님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우리 주님 부활하셨습니다. 주님을 따라 우리도 함께 생명으로 나아갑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한 말씀이, 한 찬양이 계속 떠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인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 말씀인데요. 좀 길어요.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이 인사인데요. 찬양도 있어요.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나 간구하네. 이런 찬양이 있어요. 이럴 때면 찬송가 잘하는 것 같은데 새벽기도 찬송만 부르려고 그러면 힘들어. 진짜 여러분 대단하세요. 새벽부터 찬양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붙들어 강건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렇게 옆에 분과 함께 인사할까요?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구합니다. 길어도 저는 오월 달을 이렇게 축복하며 시작하고 싶습니다. 이 말씀을 잠깐 보면 영혼이 잘 된다는 것은 무엇이냐? 그냥 뭐 영의 세계 이런 게 아니고 그리스도인의 내면이에요. 그리스도인의 내면을 말하는 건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한다, 저 사람 신앙 좋다, 어떻게 판단을 해요? 응답이 많으면, 체험이 많으면 땡, 땡이에요. 우리가 착각을 하기 쉬운 것 중 하나가 저 사람은 참 기도도 하면 응답을 잘 받고 체험도 많아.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믿으라고. 그런데 나는 잘 응답도 안 되고 체험도 없는 것 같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깊은 믿음을 주시면 고수인 거예요, <laughs> 고수. 잘 되는 것은 뭐냐? 영혼이 잘됨 같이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있고 올바른 믿음 안에, 진리 안에 내가 생활하는 것이 영혼이 잘 되는 거예요.
이게 먼저예요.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있어서 말씀대로 산다. 누가 나에게 해코지를 했는데 죽었어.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내가 왕년에 이러면서 나와봐! 이게 아니라, 그래, 말씀에 선으로 악을 이기라 했지. 예수님께서 천국이 금방 오니까, 야, 천국이 더 소중해. 그러니까 좀 져. 지는 게 이기는 거야. 낮춰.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높은 사람이. 그래, 내가 이 말씀 믿고 참는다. 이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르게 되는 거예요. 내면이 신앙생활이 바르게 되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한 거예요. 우리가 이걸 깨달을 수 있어야 돼요. 우리 신앙생활 하면서 요거를 바꿔서 생각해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게 복음이지, 우리가 그것을 받기 위해서 신앙생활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더 큰 게 있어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은 단지 뭐 절에 가거나 어디 신앙을 하거나 종교생활하는 것처럼 비로소 내가 복받고 좀 잘 살고 이게 아니에요. 이게 아니라 그건 따라오는 것이고 더 큰 것이 있어요. 하나님과 바른 관계, 내 죄가 용서받고 나음을 누리는 것, 평안을 누리는 것, 이게 첫 번째예요. 그 다음은 따라오는 거예요. 우리가 받기 싫어도 하나님께서 거저 주시는 거예요. 우리를 범사에 잘되고 강건함으로 이끌어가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와의 바른 관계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인사할까요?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구합니다. 사랑하는 자여, 영혼이 잘됨 같이, 영혼도 잘되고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고. 오월은 그랬으면 좋겠어요. 주님의 은혜가 풍성하시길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요즘 날이 참 좋아요. 날이 참 좋아요. 요즘 등산 다니시는 분들 많으시죠?
아, 아직 없으세요? 네. 작년에 초록봉으로 올라가려다가 누가 뱀이 많이 나온다 그래가지고 무서워서 못 갔는데 올해는 좀 가보려고요. 초록봉, 동해는 바다만 좋은 줄 알았는데 산도 좋아요. 가까이는 교회 뒤에 초록봉도 있고 두타산도 그렇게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베틀바위, 베틀바위 가보셨어요? 아, 가보셨구나. 뭐 중국의 장가계를 한국에 옮겨놨다 막 이렇게 칭찬을 하더라고요. 등산을 하는 분들께, 산을 올라가시는 분들께 이렇게 여쭤봅니다. 왜 산에 가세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건강을 위해서, 또 운동 삼아서, 또 시름을 잊기 위해서 여러 가지 말씀을 하십니다. 에베레스트 산을 처음 올랐다고도 얘기를, 얘기가 되는 영국인 산악가 조지 말로리가 이런 말을 남겼어요. 왜 그렇게 산에 가십니까? 이십 대부터 뭐 엄청나게 산을 올라서 그분에게 이제 사람들이 물었습니다. 왜 산에 올라가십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대답을 했대요. 산이 거기 있으니까요. Because it's there. 산이 거기 있으니까 거기 올라가는 겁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오늘 말씀에도 갈릴리의 한 산이 나와요. 제자들이 그 산에 올라간 것은 건강을 위해서 올라간 것도 아니고 거기 산이 있으니까요. 이렇게 올라간 것도 아니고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서 한 산에 오릅니다. 그리고 그 산에서 예수님을 만나요. 얼마나 좋았을까? 얼마나 좋았을까요? 여러분, 예수님 만나고 싶으세요? 아직은 별로 만나고 싶지 않으세요? <laughs> 저는 성경 말씀 읽다가 제일 부러울 때가 이런 때예요. 야, 예수님, 나도 이렇게 좀 만나주시지. 제자들 다 도망가는 제자들은 다 만나주시고, 그런 제자들도 불러서 산에서 또 만나주시고, 지금이라도 이렇게 딱 나타나셔서 보여주시면 얼마나 좋을까. 말씀 읽다가 제일 부러울 때는 딱 이때예요. 제가 누구를 부러워해 본 적이 없어요. 뭐 그런 거지 뭐 하면서 살아갔는데, 아, 이건 진짜 부럽더라고요. 예수님 만났으니 얼마나 좋을까. 우리도 예수님 잘 기다리다가 주님 만날 때 이렇게 행복한 인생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잘 살다가 잘 믿다가 주님 만나요. 그게 우리의 최고 목표입니다.
산에 오르면 목적은 달라도 산에 오르면 보이는 풍경이 있습니다. 제가 초록봉 정상까지는 뱀이 무서워서 아직 가보지 못했지만 중턱의 약수터만 가도 와, 바다가 그렇게 멋지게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동네가 너무 멋지게 보여요. 산은 못 가서도 여러분 묵호 등대는 가보셨죠? 아, 큰일 났다. 동해 살면서 묵호 등대도 못 가보신 거예요? 여기 가면 어달리 논골담길 그쪽 위로 가면 등대가 있어요, 여러분. 묵호 등대만 가도 어때요? 바다가 보이고 마을이 작아 보이잖아요. 산은 그런 곳이에요. 올라가 보면 작아 보여요. 작아 보여요. 내가 고민하던, 내가 아파하던, 내가 시름하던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작아 보여요. 작아 보여요. 잘 보여요. 길이 어딘지, 어디로 가야 되는지 또렷하게 보이는 곳이 산이에요. 제자들을 산으로 부르신 주님께서는 그 산에서 어디로 가야 할지, 어디를 지나왔는지를 보게 하시고 어디로 가야 할지를 보게 하시는 거예요. 이 산에서 주신 말씀처럼 우리가 딛고 있는 믿음, 신앙의 반석, 기틀을 보게 하는 곳이 정상입니다. 이곳에서는 무엇을 해야 되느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복음의 산으로 부르셨다, 신앙의 산으로 부르셨다면 힘겹게 오른 산에서 보아야 할 것은 뒤를 돌아보면서 나의 신앙이 어땠는지를 돌아보고 앞으로 내가 해야 되는 것이 무엇인지 살피는 것이에요. 갈릴리는요, 복음이 시작된 곳입니다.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왔다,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세례받으시고 광야의 시험을 통과하셔서 갈릴리에서 시작하셨어요. 예루살렘이 아니라, 수도가 아니라, 중심이 아니라, 사람들이 많이 모인 그곳이 아니라 변두리, 소외받고 무시당하고 우리에게 무슨 희망이 있겠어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시작하셨어요. 사람의 생각과는 다릅니다. 무언가 많아야 할 것 같고, 무언가 넘쳐야 할 것 같고, 인력풀이 있어야 될 것 같고, 무엇이 준비되어 있어야 하나님께서 시작하실 것 같지만 하나님은 그런 곳에서 시작하지 않으셨어요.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이 있는 곳, 삶도 힘들고 어려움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시작을 하셨어요. 갈릴리는요, 복음이 시작된 시골입니다. 변두리예요. 거기에 무슨 선한 것이 있겠냐. 그곳에서 예수님은 나셨고 그렇게 시작하셨어요. 제자들이 어디로 돌아가요? 예수님을 따라서 갈릴리에서 출발해서 예루살렘까지 가서 야, 우리가 이 나라를 다 가지게 되는구나 시작했던 곳에서 다시 실망하고 어디로 가 있어요? 갈릴리로 가 있어요. 예수님을 따랐던 지난 삼 년이 꿈만 같고 내가 이루려고 생각했던 모든 꿈들이, 나의 생각들이 좌절된 그 시간, 그들은 어디로 가느냐? 골방으로 들어갑니다. 다시 사람들이 찾기 어려운 갈릴리로 가는 거죠. 자신들의 생각에 기대어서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갔던 사람들이, 제자들이 갈 수 있는 곳은 그곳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곳에서 다시 제자들을 부르십니다. 처음 복음을 선포하시고 제자들을 부르셨던 그곳에서 다시 산으로 오르라 말씀하시고 한눈에 예수님께서 사역하셨던 곳, 부르셨던 곳 다 보게 하시고 그곳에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왜 산으로 부르셨을까요? 용서하시려고 부르셨습니다. 제자들이 이 산에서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이 해야 될 것은 뭐예요? 회개예요. 예수님 앞에 잘못을 했으면 잘못했다고 인정해야 살 길이 주어지는 겁니다. 에이, 뭐 주님 뭐 그럴 수도 있고 사람들이 그럴 수도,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버리고 도망간 제자들까지 용서하시려고 십자가를 지셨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십자가 앞에서 해야 될 것은, 평안을 누리는 방법은 돌이키는 거예요. 십자가 앞으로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나의 지식이, 나의 신앙이 이만큼 높아졌다고 생각해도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뽐내고 의시되는 사람이 천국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어린 아이와 같이 자신을 낮추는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천국의 주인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예수님 살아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살아나셨어요. 역사 이래 누구도 죽음을 이긴 사람이 없지만 하나님이시니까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괴로움, 아픔, 문제, 죽음까지 해결하시려고 죽으셔서 살아나셨어요.
살아나셔서 그 예수님이 제자들을 다시 불러 모으시고 그 산에서 나타나시는 거예요. 그런데 제자들이 예수님을 보고 어떻게 해요? 의심해요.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여전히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믿음은 그래요, 여러분. 신앙은 그래요. 때로는 믿어지지 않아요. 정말 주님 믿고 싶습니다. 근데 믿어지지 않아요. 그런데 그럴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럴 수 있다. 아니, 어떻게 주님이 살아나셨는데 살아나신 주님을 보고도 못 믿어? 어떻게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오늘 말씀은 뭐 그 사람이 잘 됐다 잘못됐다 이거 따지고 있지 않아요. 이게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믿어지지 않는 사람도 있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건가 의심하는 사람도 있더라. 그런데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무엇이 중요한 것인가? 예수님 부활하셔서 나타나셨는데 예수님이 부활하셨냐 아니면 나타나서 우리 앞에 계시냐, 실제성에 대한 의심의 문제가 아니라 정말 문제는 무엇이냐? 정작 문제는 예수님을 버리고 다 도망갔던 그 제자들. 문제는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이, 열한 제자들이 예수님 부활하셨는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는데도 예수님이 말씀하신 복음의 자신을 내맡기는 결단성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셨으면 뭘 해야 돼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죠. 나를 믿느냐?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야, 예수님 부활하셨으니 우리가 이제 믿고 예수님을 따라서 예수님의 일을 감당하자. 그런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이제 예수님 부활하셨으니 나를 보지도 못하고 믿는 자는 나보다 더 큰 일을 하리라. 야, 나는 제자들보다 더 낫다. 나는 예수님을 본 적이 없으나 예수님을 이렇게 잘 믿고 있으니 예수님이 나를 통해서 큰 일을 행하시겠구나. 결단하고 삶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이 결단이 없다는 거예요. 의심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예수님 부활하셨으면 그 말씀에 자신을 맡길 수 있어야 되는데 여전히 내가 가진 것이 많고 하나님은 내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만 해주셨으면 좋겠고 내 삶에는 간섭 안 하셨으면 좋겠고 내 삶은 내가 살아갈 테니까 어려운 문제만 해결해 주셨으면 좋겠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나와 상관없었으면 좋겠고 내가 적당히 헌금은 드릴 테니까 나보고 뭐 더 달라 하지 마시고 나보고 나 바쁜 사람이니까 누리고 즐기고 살아야 되니까 나에게 시간 달라 기도하라 말씀 봐라 하지 마시고. 여러분, 이게 하나님을 믿는 거, 이게 신앙입니까? 하나님을 모욕하는 거죠. 모독하는 거죠.
우리에게 생명 주시고 우리를 살려주셨는데 어떻게 적당히 복만 주시고 내 삶에 간섭하지 마라. 이게 신앙일 수 있습니까? 아니요, 이건 신앙이 아니죠. 우상숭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부활하셨어요. 믿으십니까? 죽음까지도 이기시고 부활하셨다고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권세를 받으셨어요. 모든 권리, 전권을 받으셨다고요. 예수님이 스스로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이제 내가 받았다. 이전에는 뭐라 그러세요? 아직 내가 때가 안 이뤘다. 때가 아니다. 이 산에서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권세를, 권리를, 전권을 예수님에게 주셨어요. 그러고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우리가 기도하면, 구하면 하나님께서 무엇을 주시느냐? 이 전권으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응답받는 하나하나 소중하죠. 그것보다 더 큰 하나님이 전권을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이 권리로 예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느냐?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이에요. 무슨 말씀이에요? 제가 여러 차례 설명드립니다. 구약에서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메시아로 그리스도로 오셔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면, 이스라엘이 온전히 회복되면 성전이 이스라엘에 있고 우리가 아는 그 이스라엘 맞습니다. 그 이스라엘로 회복이 되면 모든 백성들이, 모든 나라가 모여들 것이고 이스라엘로 인하여 복을 받을 것이다. 이게 구약의 말씀이에요. 그러나 이스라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을 통한 회복을 거절했다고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어요. 예수님이 살아나셔서 이제 구약 성경에 약속하신 큰 그림은 없어졌지만 하나님의 구원을 어떻게 이루시느냐? 열한 제자를 통하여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될 이 제자들을 통하여 시작하신 거예요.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에 모이라 안 하시고 갈릴리 변방의 한 산에 모이라 하신 거예요. 그곳에 서서 복음이 어떻게 시작이 됐는지, 복음이 어떻게 전파될 것인지, 그리고 누구로 인하여 그 복음이 세상으로 전파될 것인지 보라 하시는 거예요.
예루살렘에 있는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율법학자들, 그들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품은, 세상은 인정해주지 않는 열한 명의 제자들로 인하여 예루살렘이 아니라, 사람들이 인정하는 예루살렘이 아니라 갈릴리 변방의 한 산에서 다시 시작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있다면 하나님은요, 사람들 인정하든 하지 않든 세상에서 어떻든 하나님 앞에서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이에요. 우리의 다짐이에요. 그렇습니다, 주님. 내가 주님을 위하여, 주님의 말씀을 위하여 내 인생을 드리겠습니다. 고백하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 우리를 들어 사용하십니다. 열한 제자와 같이 다시 복음이 세상으로 전파될 수 있도록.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음의 비밀입니다. 이 복음 앞에서 우리는 무엇을 결단하고 있습니까? 세례를 통해서 우리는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아버지, 아들의 소유가 됩니다. 하나님의 소유가 돼요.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보내셨던 성령의 충만이 우리에게 임하게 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이 구원 계획에 다시 동참하는 것. 세례를 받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공동체에서 은혜를 누리며 기도 응답을 받고 복음과 축복의 삶으로 돌아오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통해 하나님이 일하신다 하십니다. 왜 동해일까? 강릉도 속초, 양양 뜨는 도시도 아니고 세수도 더 많은 삼척도 아니고 서울도 아니고 왜 동해일까? 마치 갈릴리와 같은 희망은 있었지만 이제 희망을 더 이상 품을 수 없다 얘기하는 동해에서 우리는 무엇을 품어야 하는가? 하나님께서 다시 일하신다 하실 때, 갈릴리에 다시 제자들을 부르셨던 것처럼 우리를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될 때 성령의 새바람, 대한민국을 변화시킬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다시 우리에게로부터 시작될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선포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간절히 축원합니다.